안녕하세요. 농부모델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짓고 있습니다. 자, 비닐하우스를 어떻게 짓는 건지 뭘 하시는지 저는 잘 몰라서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은 이 아시바 파이프라고 하는데 파이프로 창고를 좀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사 묶는 법을 오늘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사람들에게 많이 물었는데도 별로 좋은 방법이 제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주 좋은 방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철사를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 잘 모르고 어떤 도구가 필요한지 모르는데 이렇게 조임쇠가 하나 필요해요. 5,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조임쇠.
조임새.
네, 조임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자기가 묶고 싶은 철사를 사와야겠죠. 네, 필요한 만큼 철사를 사왔고요. 그리고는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가방도 필요합니다. 백도 필요해요. 그런데 철사를 일일이 하나하나 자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길이를 일단 재서 한꺼번에 많이 잘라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미리 잘라서 잘라 놓고 필요한 만큼, 그래서 이렇게 이걸 절반을 이렇게 접쳐 놓죠. 네, 절반으로 묶여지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걸 가능하면 이 가방에다가 같이 넣어 놓습니다. 자, 이제 한번 반생이 묶는 방법을 위해서 직접 묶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범생이도 아니고
반생이라고 합니다. 반생이.
반생이?
그냥 철사 묶는 법. 네, 철사 묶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처음 들어보는 언어라서.
예,
<laughs>
일반적인 건축 용어에서는 반생이라고 하는데 저는 철사로 묶는 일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철사 묶는 법에 대해서, 예, 자, 이쪽으로 와서 보셔야 돼요. 이제 그 철사를 맞게 잘랐으면 이렇게 두 겹으로 해야 되고요.
네. 네.
두 겹으로 적당하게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중간쯤에서 이렇게 한번 돌려줍니다. 네, 한번 이렇게 싹 돌려주고요. 한 바퀴를 더 돌려줘야 합니다. 네, 그리고는 그 다음에는 조임새를 중간에 넣고, 네, 조임새를 중간에 넣고 아까하고는 반대 방향으로 왼쪽 묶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잠깐 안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반생이 완전히 들어갔죠. 들어간 상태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네, 네, 돌려주면 이게 꽉꽉 조이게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몇 번만 돌려주게 되면 이 철사는 아주 강한 철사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하게 됐다 싶으면, 네, 지금 거의 움직임이 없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번쯤 더 조여주고, 그리고 요거는 마무리를 해버리고 맙니다. 네, 그리고 혹시 아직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 조임새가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를 남겨두는 거죠.
음,
이렇게 한 번 더 조이면 더 꼭꼭 조이게 됩니다.
음, 음, 음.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적당한 길이에 절반 정도로, 네, 절반으로 겹쳐주고요. 겹쳐주고 그 다음에는 요거를 아래 위가 적당한 절반 정도 되도록 이렇게 중간을 잘 묶습니다. 요 부분에 매듭을 지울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로 돌리죠. 한 바퀴를 더 돌려주세요. 그리고는 이 조임새를 넣어주고, 이번에는 아까는 오른쪽, 제가 오른쪽 돌리기를 했거든요. 이번째는 왼쪽 돌리기로 요렇게 한 번만, 예, 더 돌려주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한 바퀴, 두 바퀴, 네, 그리고는 요렇게, 예, 뾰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네, 이런 것들을 딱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 한 바퀴, 네, 두 바퀴 정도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제 나무가 어스러질 정도가 되거든요. 자, 이제 끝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지막 매듭을 짓게 되면 끝이 납니다. 네, 지금까지 나무와 파이프를 서로 연결시키는 철사를 어떻게 조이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잘 이해하셨죠?
네. 네, 저는 옆에서 봐서 이해가 잘 가는데 손이 장갑이 있어가지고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제가 세 번을 묶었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 네, 감사합니다. 농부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꾸야, 사랑이 왔네? 사랑아, 아이고 이뻐. 아이. <laughs>